안녕하십니까. 부모변호사 김철수입니다. 이번 주에는 제가 고소 대리를 한 사건인데 안타깝게도 혐의 없음 처분이 되어서 그 의뢰인과 항고를 하기로 그렇게 상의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 그 사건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건에서 A 회사가 갑이라는 사람부터 돈을 빌렸습니다. 그런데 이 빌린 돈이 바로 갑으로부터 A 명의, A 회사 계좌로 들어오지 않고 을의 명의 계좌로 들어갔다가 다시 병의 계좌로 들어갔다가 병이 A에게 회사 계좌에 돈을 넣은 겁니다. 그래서 병은 회사의 당시 대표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A가, A라는 회사 입장에서는 갑으로부터도 이 빌린 돈에 대한 채무를 지지만 병이, 병으로, 병이 회사 법인에 돈을 넣으면서 그것을 자신의, 자신이 회사에 가지고 있는 채권으로 회계 처리를 했기 때문에 갑으로부터도 채무를 지고 병을 상대로도 채무를 지는 그런 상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것 자체가 이 갑으로부터 빌린 돈을 병이 자기 계좌에서 회사를 위해서 업무상 보관 중에 결국 자기 채권으로 A에 넣기 때문에 자기가 보관하던 업무상 보관하던 회사의 돈을 자기 채권으로 회사에 넣은 것 자체가 횡령이다, 그렇게 고소를 했는데 안타깝게도 수사기관에서는 이걸 잘 못 알아듣고 이 병이 A 회사에 넣은 돈을 회사에 어, 에서 필요한 용도에 썼기 때문에 횡령이 아니다, 그렇게 잘못 판단을 하셨어요. 이런 거는 고소 사실을 잘못 판단한 것이기 때문에 판단을 유탈한 것이 됩니다. 그래서 항고 사유가 되고요. 또 하나는 두 번째 고소 사실은 이 A 회사에서 그 정, 정은 병의 처입니다. 정, 정의 개인 계좌로 상당히 큰 돈을 보냈어요. 이것도 당연히 회사 돈을 개인 계좌로 이유 없이 보내면 이것도 횡령이 됩니다. 본인 둘이 부부 배우자 간이니까요. 그런데 이 건에 대해서도 어, 안타깝게도 혐의 없음 처분을 했는데 이 병이 회사에 채권이 많이 있으니까 이건 이, 이 정도 돈은 정, 자기 처에게 보내도 이거는 횡령이 아니다, 그렇게 판단을 하셨어요. 그런데 앞에 사례에서 본 것처럼 실제로 이 병이 회사에 대해서 제대로 된 채권이 아닌 허위 채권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허위 채권이 있다는 이유로 회사 돈을 자기 처 명의 계좌로 보냈다면 이거는 당연히 횡령이 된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법리를 잘못 판단했고, 또 정은 판, 어, 주장하기를, 어, 병은 주장하기를 이 회사가 어, 용, 어, 돈을 지급할 일이 있었는데 이 정, 정이 다른 사람들한테 돈을 빌려서 그 돈을 지급했기 때문에 그 돈을 받아서 빌린 사람들한테 돈을 갚은 것이다. 그렇게 주장을 했어요. 그런데 이 돈이 억대가 되는 그런 돈입니다. 그런 돈을 현금으로 주고받을 리는 없어요. 그렇다면 이 정이 정말로 돈을 빌렸고 그 돈을 회사로부터 받은 돈을 갚았는지를 계좌 내역을 확인해서 실제로 그 돈을 받은 사람에게 그런 일이 있었는지를 조사를 해야 되는데 그런 수사가 안 돼 있어서 또 수사가 미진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형적으로 판단이 유탈되고 수사가 미진해서 항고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항고 절차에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고소인의 억울함이 풀어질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